If you move to the music again and again, soon the music will move you.
오랜만에 왔네요. 사람이 없다고 해서 왔는데 그래도 사람이 많네. 안녕하십니까, 성제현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천수만입니다. 천수만은 보통 A지구, B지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보통 부남호라고 부르는 B지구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는 부남호의 가지수로 중 하나인 갈마 큰 수로입니다. 원래 4월달 보통 한 4월 초순부터 말까지는 거의 자리가 없어서 여기를 올 엄두를 못 냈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조항정보를 보니까 자리가 좀 비었더라고요. 그거 보고 내려왔는데 그래도 지금 사람들이 꽉 차 있네요. 하여튼 자리를 하나 잡았으니까 여기에서 지금 산란은 끝났습니다. 지난주까지 해서. 근데 이제 휴식기, 잠깐의 휴식기를 거쳐서 다시 이제 왕성한 입질을 시작하는 이 부남호의 튼실한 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봉락수로하고 갈마수로, 검은여수로 사이에 있는 갈마 큰 수로입니다. 본류에서 보면 본류 다리에서 한 300m 정도 올라온 하류권입니다. 하류권에 자리 잡았는데 일단 포인트가 양쪽으로 이제 갈대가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좀 욕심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10대를 편성을 했는데 지금 왼쪽 갈대 쪽으로 하나는 뒷공을 이용해서 넣고 또 가에 넣는 방식으로 해서 4대를 왼쪽 수초를 노렸고요. 또 오른쪽 수초도 괜찮아서 이쪽에도 짧은데 18하고 20 두 대를 노렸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산란이 끝났기 때문에 또 맨바닥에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맨바닥에도 한 24부터 32까지 이렇게 4대를 편성해서 총 10대를 펼쳤습니다. 근데 지금 어차피 바람도 불고 낮에는 낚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밥을 먹고 다시 들어와서 밤 낚시를 좀 해보는데 오늘 13일입니다. 음력으로. 그래서 달이 굉장히 밝을 거거든요. 또 원래 이 수로가 밤 낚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밤 낚시는 크게 기대하지는 않는데 하여튼 12시나 11시 정도까지 해보고 안 되면 내일 아침 여명 밝을 때부터 한 8시 요때까지가 가장 피크 타임이거든요. 그 시간을 집중적으로 노리는 방식으로 그렇게 낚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잘 듣네 아주.
산란이 끝났습니까?
지금 부분 산란이에요. 잉어 산란 끝나고 나서도 그때 작년에 붕어가 들어왔거든요.
예, 다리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끊어진 데 넘어서.
예.
나도 얘기 듣다가 안 가봤는데.
이제 케미를 전자케미로 바꾸고 밤낚시를 좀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그 구루텐하고 지렁이, 그 다음에 이제 신장떡밥하고 어분을 섞은 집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주력 미끼는 브루텐하고 지렁이가 될 거고요. 원래 새우도 가져올까 생각을 했는데 특히나 맨바닥 같은 경우 지금 새우에 또 큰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쭉 오면서 들렸는데 낚시가게에 요즘 새우가 떨어졌네요. 그래서 새우를 못 구해 와서 오늘은 그냥 지렁이하고 그루텐 위주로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계셔보세요. 잉어네? 잉어죠?
글쎄 모르겠어 지금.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어휴, 더 가까이 왔네요.
붕어인지 잉어인지 아직.
비늘이 잉어예요.
이게.
예. 잠깐만 계세요. 어휴.
아, 크네 그것도.
<laughs> 잠깐만요.
작은 것이 아니네요.
예. 이만한 붕어 잡으셔야 되는데. 그죠? <laughs>
하려고 노리려고 그냥 수치에 걸어버리니까.
오, 크다. 와, 4자 되겠는데? 길이가? 오! 아이, <laughs> 별로 안 크네. 물에선 큰 것 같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조용하거든요. 오른쪽에 잉어 한 마리 나오고 또 건너편에서도 잉어 한 마리 잡으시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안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뭐야?
예, 붕어입니다. 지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어차피 이 시기에 이 수로, 특히나 갈마리 수로는 밤낚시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달이 너무 밝습니다. 내일 모레가 보름이라서. 그 다음에 물도 조금 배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밤낚시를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지금 그래도 한 번은 오겠지 했는데 9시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월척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가라. 요게 지금 구루텐하고 지렁이하고 같이 쓰고 있는데 2.8칸대 맨바닥에 놓은 구루텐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 오래 하신 분들, 장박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구루텐 떡밥 쪽이 입질이 좀 빠르답니다. 빠르고 지렁이라든지 새우를 쓰면, 동물성 미끼를 쓰면 입질은 좀 더딘데 대신 큰 게 거의 4자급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4자를 노리시는 분들은 지렁이나 새우를 쓰시고, 그 다음에 조금 입질을 자주 보고 싶으면 구루텐을 써라 그러시더니 구루텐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12시가 다 되는 시간인데 전체적으로 입질이 없습니다. 간간히 이제 잉어가 뒤집는 소리, 수초에서 뒤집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 주위나 또 건너편까지도 잡아내는 분들은 없네요. 지금 오늘이 달이 지금 뭐 중천에 떠가지고 굉장히 밝습니다. 달이 밝고 또 오늘은 밤에도 또 바람이 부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악재가 겹쳐서, 근데 제가 어차피 여기 올 때 밤 낚시를 기대하고 온 거는 아닙니다. 어차피 아침 낚시를 기대하고 왔거든요. 이 시기에 천수만 가장 피크 타임은 7시 전후로 1시간씩입니다. 그러니까 6시부터 한 8시까지 그 시간이 가장 입질이 활발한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밤낚시는 마무리하고 좀 쉰 다음에 내일 아침엔 5시쯤 나와서 아침 낚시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아침에 나오면 저 달도 넘어가고 또 바람도 멈출 거기 때문에 아침에 또 이 자리는 제가 붕어를 본 자리니까 아침에는 몇 번의 입질은 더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침 5시입니다. 지금 아침 낚시를 막 시작을 했는데 이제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5시에 피디님과 약속을 했는데 제가 조금 일찍 더 나왔거든요. 그래서 쭉 갈아주고 있는데 하나가 나와서 올라와서 잡아봤는데 7치 정도 되는, 이게 이 시기에 천수만에서 요거는 정말 작은 겁니다. 작은 건데 그래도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명 밝기도 전에 한 마리가 나와줘서 아침 낚시의 희망을 아주 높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래 하시는 분이 커피를 타다 주셨습니다. 지금 막 해가 뜨려고 하는데 그분이 열흘째 지금 낚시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 말씀이 이렇게 해 딱 떠오르는 시간 6시부터 8시까지가 입질 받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어부들이 그물을 걷고 있는데, 와, 붕어들이 엄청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또 붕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움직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대낮에도 입질이 올 겁니다. 해가 막 떠오르면서 지금 나온 첫 붕어입니다. 근데 씨알이 자네요. 얼마 전까지, 지난주까지만 해도 씨알이 굉장히 굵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나온 것도 요거보다 좀 더 작았고, 요것도 지금 7치, 8치 되는, 8치도 안 되겠네요. 7치 정도 되는 다른 게 나왔습니다. 이게 살치만 덤비고. 아, 야, 이 간만에 온 게 이런 애기 붕어가 나왔네요. 여기 저는 천수만을 굉장히 많이 자주 왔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많이 낚시를 해봤습니다, 전에는. 근데 최근 1, 2년 동안은 밑에 봉락수로하고 이 갈마수로, 갈마큰수로가 너무 매스컴을 많이 타면서 사람들이 뭐 거의 장바꾼들이 계속 앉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촬영하러 내려올 엄두를 내질 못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이제 자리가 많이 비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주 기쁜 <laughs> 마음으로 내려왔는데 조금 늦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 천수만 낚시가 끝난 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이쪽 수로, 서쪽 수로, 동쪽 수로 낚시가 끝났다는 거지, 이쪽 수로 낚시가 끝날 때쯤 되면 본류권 낚시, 그 다음에 저쪽 서쪽에 있는 달산수로의 낚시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또 본류하고 달산수로 같은 경우는 훨씬 자리도 넓고, 특히나 달산수로는 우리가 수로라고 하지만 처음 가신 분들은 수로라는 생각이 안 들 겁니다. 왜냐하면 수로 폭이 500m 이상 되고 길이가 한 4km 정도 됩니다. 그 양쪽으로 다 앉으면 뭐 한 번에 몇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이기 때문에 여기보다 훨씬 그렇게 자리 다툼 않으면서 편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대신에 이제 5월 이후에 오시면, 중순 이후에 오시면 아침 낚시가 아니라 밤 낚시 위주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또 이렇게 따뜻해지면 새우 낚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 원체 이 천수만이 넓어서 이게 B지구, A지구, 간호로까지 합치면 이게 1100만 평이나 되거든요. 굉장히 넓고 이 가지수로도 많고 하기 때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러면 근처에 낚시점들, 우리 홈페이지에 그 조항 정보를 올려주는 낚시점들이 많으니까 그곳에 들려서 지렁이나 새우를 사시면서 최근에 잘 나오는 곳, 그런 곳을 알아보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이야, 박팔이 하나 나와주네. 접고 가려고 막 지금 몇 개 접고 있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아쉽다고 월척은 안 됩니다. 8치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 사실은 제가 왔을 때 이쪽 왼쪽에 이쪽 갈대를 주력대로 오늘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네 대를 그래도 뻥치기까지 해가지고 안으로 넣어놨는데 여기서 전혀 입질을 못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수초에서 고기가 빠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수초 앞에 놓은 거 여기 하나가 와주네요. 또 나왔어. 똑같은 구멍에서. 오, 조금 커졌네.
똑같은 구멍에서 또 한 마리가 나왔는데, 이건 조금 더 커졌네요. 9치. 9치는 충분히 되는 그런 게 나왔습니다. 지금 더워서 입질 피크 시간대에 입질이 없었고 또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마무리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그래서 접고 있는데 항상 이 낚싯대를 접다 보면 이렇게 다대 편성하면 어쩐지 늦게 접고 싶은 그런 낚싯대가 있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기대가 되는 그런 낚싯대를 제일 나중까지 놔주게 되는데, 이쪽에 입질을 제가 못 받았지만 그래도 수초 쪽이 제일 확률이 있겠다 싶어서 오른쪽부터 지금 접고 있거든요. 맨바닥부터. 네, 역시 이 수초에서 같은 구멍에서 연속으로 두 번 나왔습니다. 자, 가라. 여기 있네. 막판에 두 번 손맛 안겨준 마지막 대회를 걷습니다. 마리수는 총 6마리를 했습니다. 내려올 때 그 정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씨알이 마음에 안 들었고, 한 마리 나온 게, 첫 번째 큰 게 나오고 이제 좀 장게 나오니까 마음에 차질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장게 쭉 나오다 마지막에 그 35짜리가 딱 나와줬다면 참 흡족했을 것 같은데, 이게 조삼모사라는 말 있죠? 이 말이 꼭 원숭이한테만 <laughs> 해당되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If you move to the music again and again, soon the music will move you. Don't be afraid.